밭일을 어저께 오늘 풀을 좀 많이 뽑았어요. 풀 정리하느라고. 고추도 이렇게 달렸잖아요. 저번에 세 개 한번 따먹었어요. 맛은 없어요. 완전 풋내. <laughs> 나는 풋내도 좋아해서 괜찮아요. 따먹어야겠어요. 오늘도 세 개 따먹을 수 있겠는데요. 요거 두 개, 저기 하나. 토마토 있는 밑이랑 여기 토마토 밑에 다 풀 뽑고, 오이 알 밑에도 다 풀 뽑고, 여기 대파 있던 자리는 싹 대파 자체를 다 뽑아버렸어요. 요거 삼종파, 삼동파 이거 심었는 거 여기만 이제 키우려고 하니까 옛날에 심었던 파는 싹 뽑아버렸어요. 싹 뽑고 오늘 다 정리해서 냉동실에 넣었어요. 오늘 삼동파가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저기가 이렇게 특별히 큰 놈들을 저기다 심었더니 잘 컸네요. 여긴 좀 어린, 어, 부추가 여기 중간에 하나 있다. 부추를 다 뽑아서 딴 데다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거기 또 한 폭이 또 있네. 옮겨 심어야겠어요. 토마토도 이렇게 달렸어요. 예쁘죠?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원래 제일 밑에서 토마토가 꽃이 제일 먼저 피는데 이 나무들은 다 밑에는 안 달리네. 다행히 밑에 다 잘랐어요. 잘라주고 있고 깔끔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곧 빨개지겠죠 뭐. 음, 기대해보면서. 오이도 오늘은 먹을 건 없어요. 그날 하나 딱 주더니 아직까지는 안, 저거 하나 좀 큰데 아직은 안 되겠죠. 토마토도 얘 봐요. 달렸어요 이렇게. 얘가 지금 나무는 제일 큰데 얘가 제일 먼저 있겠죠 뭐. 그럼 너 익으면 내가 맛을 보리라. 아, 햇살이 이제 너무 뜨거워서 해가 있을 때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해 있을 때는 안 하는데 올해는 조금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날씨가 덜 더워서 그랬나 봐요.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 역시나 꼼짝을 못 하겠네요. <laughs> 풀은 정말 무지막지하게 크고 있어요. 으, 여기 있는 밑에 요 밭도 제가 참 다 감당을 못할 정도니까 더 크면 어떡하겠어요. 더 크면 힘만 들죠. 절대 많이 있을 필요가 없고 한 가정이 먹을 수 있는 텃밭 한 이십 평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것저것 다 심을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밑에만 해도 한 삼십 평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놔서 뭐 꼼꼼하게 많이 심은 건 아니니까 이렇게 심어서 밑에는 삼십 평, 삼십 평 안 되겠다 여기는. 왜냐면 저쪽 뒤에 이 집이 백오십 평인데 저 뒤에가 이제 차고를 써던 데가 원래 밭이었거든요. 그 전 사람은 밭으로 썼었어요. 차를 조금 대문 밖에 놓고. 우리는 근데 거기다가 차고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밭을 쓰니까, 여기도 내가 그때 계산해 보니까 삼십 평이 나오긴 했었어요. 음, 근데 지금 봐서는 뭐 삼십 평 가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 우리가 키우기에는 뭐 먹긴 충분해요. <laughs> 충분하고 이제 이게 풀밭, 풀 관리하는 거는 안 충분해요. 넘쳐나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래도 풀하고 뭐 같이 키운다 생각하면은 괜찮은데, 근데 완전히 같이 키울 수는 없어요. 너무 난리가 나니까 풀이 너무 키가 더 커버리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안 잘라줄 수가 없어요. 안 뽑아줄 수가. 그래도 대충 이제 정리가 좀 됐습니다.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하, 이제는 어저께 창문을 열고 잤어요. 여름이 정말 한여름이 됐네요. 선풍기도 다 꺼내놨어요. 여름의 텃밭입니다.